사월 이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 업비트 코인 리뷰하겠습니다. 리플 먼저 보겠습니다. 리플 어제 양봉으로 마감했고요. 오늘 음봉 진행 중입니다. 오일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하락 추세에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요 노란 네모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만큼 지금 여기서 이탈하면 안 된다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음봉 진행 중이니까 어, 매도세가 있다는 걸 의미하고 오늘 여기서 더 떨어지면 좀 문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켜줘야 되는 자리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어, 어제 삼천 원, 삼월 삼십일에 삼천 원대를 깰 수 있는 상황에서 반등이 나왔고 오늘 다시 하락하고 있다 정도로 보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 상황이거든요. 오늘 잘 버틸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잘 버틴다 해도 내일도 좀 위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 추세로서는 이탈할 가능성이 더 크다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삼천 원대 위기네요. 비트코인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어제 큰 양봉이 나왔어요. 고가 삼 퍼센트, 종가 이 점 칠 퍼센트, 거래대금도 늘었고요. 오늘은 음봉으로 지금 어제, 어제 상승을 약간 그 매도가 되는 그런 모양인데, 지금 모양으로서는 뭐 크게 나쁘진 않다 정도입니다. 비트코인이 요 자리를 이렇게 지켜준다면은 나머지 메이저 코인, 알트코인들도 좀 지켜줄 수 있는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정도인데 약간 양전에 가까운 마감이 나오길 바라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단기적으로는 지금 하락하고 있는 추세인데 노란 네모 지켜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역시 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 좀 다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모양이긴 하-, 하지만 반대로 노란 네모 이탈할 수도 있다 정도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컴파운드 보겠습니다. 어제 어제 다시 상장이, 어제 새롭게 상장이 되면서 이십팔 퍼센트 고가 구만 팔천팔백 원까지 올랐고 종가 육만 오천팔백팔십 원이에요. 그리고 저가 오백, 오만 이천구백오십 원으로 변동폭이 좀 많이 컸어요. 그리고 윗꼬리를 일단은 남겼거든요. 윗꼬리 남겼지만 삼십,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지만 그 윗꼬리를 일부 회복하는 상승이 나왔어요. 약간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지금 육 퍼센트 종가인데 어제 많이 빠진 만큼 또 회복을 했기 때문에 매수세가 있다는 걸 의미하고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렇지만 여기 윗꼬리만큼 변동폭이 있다는 거, 그게 좀 중요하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월러스 보겠습니다. 월러스는 지금 윗꼬리 크게 남긴 이후에 음봉이 나왔어요. 요거랑 좀 다른 모양이죠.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 매수, 삼월 삼십일부터 매수세가 들어와서 어제까지 큰 양봉이 있었습니다. 저항대를 돌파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저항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 이 패턴처럼 윗꼬리 이후에 음봉. 그래서 일단은 저항, 지지하는 라인이 중요하거든요. 지지하는 라인 중요하고 또 그 지지했을 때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아직은 매수할 수가 없습니다. 신규 매수는 할 수 없고 가지고 있다면 팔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데-, 코인 모양이 되어 되겠습니다. 그리고 룸 네트워크 보겠습니다. 룸 네트워크 지금 매수세가 좀 들어오는 육 퍼센트대 상승을 보이는데, 어, 어제까지 계속 떨어졌거든요. 그리고 이거 중요한 게 하락 추세에 있는 코인이라서 좀 많이 위험한, 양봉이 나온다고 해도 많이 위험한 코인입니다. 그리고 얘 윗꼬리 많이 남겼거든요. 그만큼 매도가 심하다라는 걸 볼 수 있고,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윗꼬리가 크게 남겼고요. 오늘도 윗꼬리 남겼으니까 또 이게 구라 반등일 수 있다. 그리고 안심할 수 없는 게 오늘 양봉이라고 해도 내일 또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이게 진정한 회복이라고 했-, 한다면은 여기 노란 네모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노란 네모 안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이게 다시 추가 하락일 가능성도 있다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스크 네트워크 보겠습니다. 마스크 네트워크 지금 어제 큰 음봉이 나왔고 오늘도 음봉으로 진행 중이라서 이게 매우 좋지 않거든요. 그만큼 여기 저점도 깨, 한 번에 깼고 한 번에 깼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는 매수보다는 어, 가지고 있었다면 어쩔 수 없고 매수를 할 수도 없, 없는 그 최악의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여기 천구백구십삼 원으로 해서 이천 원대를 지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매수세로 인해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매도세의 압박이 크다는 거, 그게 좀 위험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솔레이어 보겠습니다. 솔레이어는 지금 이천백 원대로 일봉으로 보면 지금 이천이백 원대 저항을 계속 보고 있어요. 다만 오일선 유지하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동시에 노란 네모 안으로 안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그 여전히 상승할 수 있다 정도로 보겠습니다. 캣 인 어독스 월드. 이거는 지금 매우 중요한 자리입니다. 지금 어제 그, 그, 어, 삼월 이십육일 저항에서 오늘 저항 라인까지 이 자리를 이제 테스트하게 되었는데, 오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거 봐서는 이전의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추가 상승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은 여기 쌍바닥 모양 만든 후에 어제까지 큰 상승 나왔거든요. 큰 상승 이후에 중요한 게 지금은 어, 노란 네모를 지키고 있다 정도, 그리고 어, 지금 쌍바닥 만들었기 때문에 단기적 상승도 가능하다 정도로 보겠습니다. 지금 차트 모양적으로는 굉장히 괜찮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비트코, 비트코인 시장에서 매도 압박을 받다 보니까 메이저 코인 특성상 비트코인에 따라서 갈 수밖에 없고, 차트 모양적으로는 좀 희망을 가져봐도 좋지 않나 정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보겠습니다. 도지코인은 지금 사백팔십일 선 이어가고 있는데 노란 네모도 이어가야 돼요. 그만큼 중요한 자리이고 지금은 일단은 이 자리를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가장 좋은 모양이 아닐까 싶습니다. 솔라나.
솔라나는 지금 솔라나도 도지코인처럼 계속해서 그 노란 네모를 지켜야 되거든요. 이 아래로 가진 않는 노-, 거 있고 지금 위로 가야 되는 노란 네모인데 지금 음봉으로 진행 중으로 이것도 매도세가 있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오일선 이어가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여기 노란 네모 안에 들어가야 된다. 하지만 노란 네모 안으로 들어가려면 지금 시장도 좋아야 되고 매도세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을 잘 버텨야 됩니다. 그리고 이오스 보겠습니다. 이오스는 어제 큰 야-, 양봉 이후에 사백팔십일 선을 이제 회복하는 움직임에서 천 원대가 되었고 오늘도 천 원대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이 천 원대를 유지, 오늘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운스 토큰 보겠습니다. 바운스 토큰은 여전히 매도세가 크, 커서 오늘 이백사십일 선 이탈했어요. 이번에 이백사십일 선을 이탈했으니까 이제 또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이. 수이는 지금 노란 네모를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고 어제 근데 윗꼬리를 삼천칠백 원 부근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음봉 진행 중이지만 오늘은 일단은 노란 네모를 지키고 있다. 그래서 오늘을 일단 이 자리에서 잘 버텨야 됩니다. 삼천오백 원이에요. 그리고 세이프. 세이프는 지금 삼월 이십칠일에 윗꼬리를 크게 남긴 이후로 매도세가 크다는 걸 의미하는데 지금 팔백칠십팔 원에 저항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그러니까 저항이 되는 거고 지지 라인은 칠백구십삼 원입니다. 어쨌든 팔백 원을 지켜야 되는 상황에서 오늘을 일단은 팔백이십 원 이 자리에서 잘 버텨야 됩니다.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 보겠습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저기 볼린저 밴드 하단 이후에 양봉이 나와서 오일선 유지했고 오늘은 일단은 지금 천이백 원대 유지로 노란 네모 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 이것도 역시 오늘을 잘 버티기만 하면 일단 오일선 위니까 좀 그나마 희망, 다시 상승할 수 있는 희망이 있습니다. 네오 보겠습니다. 네오를 어제 양봉으로 일단은 하락이 멈춘 상황이에요. 그리고 오늘 음봉 진행 중이고 일단은 볼린저 밴드 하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팔천 원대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카브 보겠습니다.
카브는 어, 오늘, 어제 양봉과 오늘 양봉으로 일단 오일선 회복함과 동시에 이 노란 네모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긍, 긍정적인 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에이다 보겠습니다. 에이다는 현재 이백사십일선 지킨 이후에 두 차례 지킨 이후에 지금 오일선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은 어, 단기적인 저항을 계속 보고 있어요. 천 원대 저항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천 원대 회복보다는 지금 이 자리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타체인 보겠습니다. 제타체인도 지금 여기 삼월 이십삼일부터 여기 고점 윗꼬리를 또 두 번 차례 남겼고 노란 네모 이탈하면서 매도세로 인해서 하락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켜야 될 자리가 여기 envelope 하단도 있지만 결국엔 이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삼백오십오 원입니다. 아, 삼백삼십오 원입니다. 지킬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무브먼트 보겠습니다. 무브먼트 지금 여기 오늘 양전과 영 퍼센트를 계속 음전을 반복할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양전을 했고요. 노란 네모에 이탈하지 않고 지켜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잘 버티면 오일선 회복도 가능하다. 카바 보겠습니다. 카바는 어제 저점을 그저 이제 이전의 저점을 깨면서 추가 하락이 나왔어요. 그만큼 이것도 매도세로 인해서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고 지금 저점이 깨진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제 완전히 적, 지키지, 어, 완전히 깨지진 않았고 만약에 오늘을 이런 식으로 잘 버티면은 다시 추가 상승이 가능하지만 오늘 여기 밑꼬리가 없다면은 추가 음봉이 나와서 다시 또 하락으로 계속할 수 있다 정도로 보겠습니다. 시바이누 보겠습니다. 시바이누 지금 어제 큰 양봉 밑꼬리 이십일선 저항 보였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음봉으로 진행 중인데 이것도 지금 이전에 그어놨던 저항 지지 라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오늘, 오늘을 잘 버텨야 되는 코인이 되었습니다. 베라체인 보겠습니다.
베라체인 안 떠서 이 하락의 주범 오피셜 트럼프 보겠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어제 큰 양봉으로 오일선 이어갔고 이것도 노란 네모를 지키고는 있거든요. 그만큼 노란 네모 안으로 들어가지 않는 거 중요하고 오늘을 잘 버티면 다시 또 상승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오늘 잘 버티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체인링크 보겠습니다. 체인링크 여기 어제 큰 양봉 이후에 이것도 음봉으로 진행 중이지만 오일선 이어가고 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전에 동그라미 쳐놨던 지지라인이거든요. 그만큼 지금 이 위치가 중요하고 오늘을 잘 버텨야 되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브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브는 지금 어제 큰 양봉 이후에 이것도 음봉 진행 중이지만 오일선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노란 네모 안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오늘 잘 버텨야 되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오늘 코인 몇 개 알아봤고요. 그리고 잘 버텨야 되는 코인들, 그리고 날아가는 코인들도 있는데 지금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오늘 어떻게 잘 버틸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업비트코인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